안녕하세요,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스피드 다육에서 가성비 좋고 예쁜 화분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. 요 화분은 지난번에 품절돼서 완전 못 샀던 화분들 왔습니다. 요 화분 조금 이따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고요. 이런 단화분, 요 그림 예뻐갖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단화분도 있고요. 여기 그림분도 있습니다. 요 화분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죠. 그리고 가성비 너무 좋은 서인경 화분도 있습니다. 요 화분 오 플러스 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오색분 십 플러스 원도 있습니다. 천천히 제가 하나씩 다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첫 번째 보러 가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요 화분입니다. 요 화분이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원하셨었는데 요 화분 품절돼서 구입하지 못했었던 화분이 다시 왔습니다. 요 화분은 초록색, 노란색, 빨간색, 보라색, 분홍색 이렇게 색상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요 화분은 사이즈가 어, 지름이 팔 점 오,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가 팔 센티미터, 개당 육천 원인데요. 오늘 요 아이 열 개를 구매하시면 오만 원에 드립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, 요 화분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거고요. 이렇게 개구리 다리 하고 있고요. 밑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좁고 위에는 이렇습니다. 입구도 좋습니다. 요 아이 빨간 포트를 분갈이 해줘도 되고요. 요 아이는 조금의 종자 포트를 넉넉하게 분갈이 해줘도 되는 사이즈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분입니다. 이렇게 앞에 예쁜, 어, 바디가 핑크색에 이렇게 예쁜 하얀색 꽃이 있고요. 꽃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라색도 보면은 꽃이 이런 꽃도 있고 이런 꽃도 있습니다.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 요 아가들 색상이 어, 이렇게 다섯 가지 있지만 꽃무늬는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. 가능, 가능하면 사장님의 색감은 여러 가지로 골고루 맞춰 드릴 겁니다. 다음은 예쁜 크림색 화분입니다. 요 화분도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줬던 화분인데요. 요 아이는 어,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 칠 센티미터, 개당 사천 원인데요. 십 플러스 원입니다. 어, 지-, 요 사천 원짜리는 두 가지 디자인이 있습니다. 요런 디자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, 어, 개구리 다리를 하고 있는 요 아이도 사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개구리 다리 아닌 요 아이가 사천 원인데 요 아이 나 지난번에 오천 원 주고 샀는데 하실 수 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<laughs> 다릅니다. 지난번에 요 디자인이랑 똑같은 거 오천 원짜리가 있었는데요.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작아져서 요 아이 사천 원이니까 오해하시면 아니 되옵니다.
어, 그림도 틀려요.
어, 그림도 달라요?
예, 음, 네네.
아, 그러네 사장님. 그림도 다릅니다. 그림도 달라요. 요 아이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 칠 센티미터, 개당 사천 원이고 요 아이는 십 플러스 원 합니다.
색상이 어, 요 크림색 사장님 무엇을 심어놔도 또 예쁘더라고요.
네.
여기 보면 보라색 꽃, 빨간색 꽃, 하얀색 꽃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이 번입니다. 다음은 삼 번, 요 아이는 팔 곱하기 팔 사천 원인데요. 요 아이도 어, 십 플러스 원입니다. 요 아이는 좀 전에 이 번 화분이랑 그림이 똑같은데 어, 굽다리가 개구리 다리로 되어 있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좁아져서 한 단계를 거친 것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. 요 화분들 배수구도 정말 좋고요. 배수구도 좋고 굽다리도 좋습니다. 아이고, 배수구를 보여줄랬더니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배수구도 좋죠. 배수구도 좋고 굽다리도 예쁘고, 어, 둘 다 가격이 사천 원이라서 어, 좀 헷갈리겠다 사장님. 지금 제가 나는 요런 개구리 다리도 좋고 요런 다리도 좋다, 두 개 하면 안 되냐, 그랬는데 이십 개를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사장님이 이 번 다섯 개, 삼 번 다섯 개 교차로 열 개를 구매하셔도 플러스 원 하나 선물로 주신다고 합니다. 와우, 신난다. 진짜 좋다. 스피드 다육 사장님 짱이죠. <laughs> 이렇게 요 아이 앞에 꽃무늬는 똑같습니다. 좀 전에 이 번 화분이랑 꽃무늬 똑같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라색 꽃, 빨간색 꽃, 이렇게 하얀색 꽃 있고요. 요 아이 밑에 다리만 조금 다릅니다. 가격 똑같고 십 플러스 원입니다. 어, 요거 이 번 화분만 열 개 해도 되고요. 여기 삼 번, 삼 번 화분만 열 개 해도 되고, 두 개 합쳐서 다섯 개, 다섯 개 해도 됩니다. 두 개 합쳐서 다섯 개, 다섯 개는 제가 사 번이라고 할게요, 사장님.
네.
혼합구성 사 번입니다. 계속해서 여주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화분도 지난번에 완판되고 다시 들어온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. 그림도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도 보면 색상은 어, 빨간색, 분홍색, 보라색, 초록색, 파란색, 노란색. 와, 요 아이는 색감이 여섯 가지네. <laughs> 요 아이 색감이 여섯 가지고요. 요 화분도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. 지름 십일, 높이 십일, 개당 팔천 원인데요. 일곱 개를 구매하시면 선물도 있습니다. 일곱 개를 구매하시면 여기 사천 원짜리 여주, 여주분 하나 선물로 드립니다. 완전 좋겠죠. 요 아이가 지금 밑으로 내려올수록 좋고 위로 올라갈수록 넓어갖고 물마름도 좋고요. 배수구도 좋고 굽다리도 좋습니다. 요 화분은 어, 국민다육 군생이 분갈이해줘도 예쁘고요. 살짝 살짝 롱분이라서 목대 있는 아가 분갈이해줘도 좋고, 아니면 창다육이를 높여서 분갈이해줘도 좋은 가-, 유용한 사이즈입니다. 유용한 사이즈로 여러 가지를 분갈이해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빨간색, 여기 분홍색은 이렇게 잔잔한 꽃이 있고요. 보라색도 잔잔한 꽃이 있는데 요 꽃 디자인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같은 분홍색이어도 어, 꽃무늬가 다를 수 있고요. 여러 가지를 시키면 사장님이 가능하면 어, 골고루 색감을 넣어 드릴 거예요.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 개당 팔천 원, 일곱 개를 구매하시면 선물 있습니다.
다음은 가성비 좋은 여주분입니다. 요 가성비 너무 좋은 요 여주분, 요 아이는 지름이 십 센티미터, 높이 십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는 언뜻 봤을 때 항아리 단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굽다리 좋고 배수구도 좋고요. 요 아이 물마름도 좋은 요 국산 여주분, 요 아이 한 개에 오천 원인 거고요. 아마 요 아이 열 개를 구매하시면 사장님이 한 개 선물로 더 드릴 겁니다. 제 맘대로. <laughs> 사장님 이쪽에 안 계셔갖고 제 맘대로. 요 아이 사이즈 좋습니다. 완전 통통하고요. 어, 요 아이가 입구가 십 센티미터지만 옆구리는 한 십이, 삼 센티미터 할 것 같아요. 용적이 꽤 들어가는 요 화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요 아이 한 개에 오천 원. 사장님 얘 열 개 구매하면 하나 더 줘요?
네, 네.
네, 요 아이 십 플러스 원이라고 합니다. 오색 미니분입니다. 요 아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요 오색 미니분, 요 아이 옆구리가 통통해 갖고요. 보기보다 어, 용적이 큰 요 아이는 어, 가로 세로 칠 센티미터, 높이 칠 센티미터, 개당 사천 원입니다. 개당 사천 원인데 요 아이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. 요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인 거고요. 옆구리 통통하죠. 요 아이 색상은 오색이에요. 분홍색, 다홍색, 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다음은 단화분입니다. 요 단화분도 꾸준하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요 화분입니다. 요 단화분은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죠. 사랑스러운 복주머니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요 앞에 꽃도 하나하나 그림으로 다 그렸습니다. 요 꽃그림도 이렇게 커다란 꽃이 있고 잔잔한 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똑같은 분홍이어도 이런 꽃이 있고요. 이런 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꽃무늬 랜덤이고요. 색상도 랜덤이고 요 아이는 어, 가로가 지름이 구, 높이 구, 개당 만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선물 있습니다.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요 사천 원짜리 여주 미니분 요 아이 선물로 드립니다. 완전 좋겠죠? 요 아이도 색상 여러 가지가 있고, 어, 여러 개를 시키면, 어, 골고루 색상을 넣어드릴 거랍니다. 요 단화분 예쁜 아가 요 아이 굽다리 좋고요. 어, 배수구도 엄청 큽니다. 완전 배수구 장난 아니죠? 여기에다가 무엇을 심어놔도 예쁘더라고요. 예쁜 단화 공방분 요 아이 개당 만 원, 육 플러스 선물 있습니다. 다음은 그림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그림분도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는 인기쟁이 화분입니다. 요 화분 앞에 그림이 정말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어서 보는 사람도 흐뭇하게 하는 요 예쁜 동심으로 돌아가는 듯한 요 예쁜 그림 화분. 요 아이는 가로 세로 구 점 오, 어, 높이 십 점 오, 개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요 아이 개당 이만 이천 원인 거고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선물로 더 드립니다. 완전 좋겠죠? 요 예쁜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사각 화분이라서 정리하기도 좋습니다. 사각 화분이라서 정리하기도 좋고요. 굽다리 배수구도 좋은 요 예쁜 그림분 한 개에 이만 이천 원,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플러스 원 한 개 선물로 드립니다.
계속해서 그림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그림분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벚꽃이 있죠. 벚꽃 있고 요 여름, 여름 호숫가 있고요. 이렇게 가을 분위기 나는 요 가을 있고 겨울 분위기 나는 거 있죠. 이렇게 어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그림분 너무너무 예쁘죠. 요 그림이 어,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요거를 하나하나 손수 그린 거래요. 저는 무슨 코팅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붙였다 떼면 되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요 아이들 하나하나 손, 손수, 손 작업을 해서 그렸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요 아이는 개당 삼만 사천 원인 거고요. 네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선물로 드립니다. 요 아이 어, 가로 세로 십이 센티미터, 높이 십 점 오, 개당 삼만 사천 원인 거고요. 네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선물로 드리고요. 요 아이 가로 세로가 십이 센티미터라니까 사이즈 가늠이 잘 안 되죠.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거고요. 빨간 포트가 구 센티미터예요. 빨간 포트를 넣어주면 구 센티미터라서 요 아이는 어, 국민다육 군생을 분갈이 해줘도 되고요. 아니면 창다육이를 예쁘게 분갈이 해줘도 되는 그림분이랍니다. 계속해서 그림분입니다. 요 그림분, 요 아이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습니다. 요 그림분 타원형이라서요. 요 아이들 쌍두를 분갈이 해줘도 좋고 그런 거 있죠. 국민다육 군생 요런 아가 분갈이 해줘도 너무 좋은 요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있는 것도 많이, 많은 분들이 사랑해 줬다는 거고요. 요 빨래 놓은 것도 너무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그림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요 아이 어, 가로가 십오, 세로가 십이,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 원래 화분 개당 이만 사천 원인데요. 어, 사장님이 이만 원씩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개당 원래 이만 사천 원인데 한 개에 이만 원씩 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만 원짜리 열다섯 개, 그냥 이만 원짜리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또 선물을 주신대요. 원래 낱개 한 개에 이만 사천 원인데 이만 원씩 드리면서 요 아이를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요 여주 오색분 요, 요 화분 두 개 선물로 드립니다. 요 아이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에 좋은 요 화분 두 개 선물로 드려요. 계속해서 그림분입니다. 요 그림분은 어, 좀 전에 어, 타원형이었다면 요 아이는 둥근 사각 화분입니다. 둥근 사각 화분인 거고 요 화분도 어, 가로가 십사, 세로가 십, 높이가 구 센티미터, 원래 이만 사천 원인데 요 아이 사장님이 할인해서 이만 원에 드리는데요. 요 아이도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여기도 선물 요거 두 개 선물로 드립니다. 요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하기 좋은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 그림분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어, 그림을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그렸다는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 완전 돌담에 있는 집도 너무 예쁘고 여기 앞에 어, 밭도 이렇게 예쁩니다. 요 화분도 그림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요. 가능하면 사장님이 어, 섞이지 않게 골고루 넣어서 드릴 겁니다. 사이즈 좋고 요 아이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원래 이만 사천 원 받아야 되는데 사장님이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
오늘 첫 번째 서인경 쪼꼬미 화분입니다. 이 아이 종자포트 분갈이해주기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이 화분, 이 아이는 지금 어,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, 높이 팔 센티미터, 개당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 개당 오천 원인 거고요. 이 아이 굽다리도 좋고 배수구도 너무 좋고요. 물마름 통기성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인기쟁이 화분인 거고요. 요 쪼꼬미 요 화분은 정말 아, 받기 어렵습니다. 요 아이가 너무너무 인기 있어서 요 아이가 금세 품절되고 받기 힘든 요 화분 오늘 들어왔고요. 요 아이 개당 오천 원인데 오늘 십 플러스 원 합니다. 우와, 좋겠죠. <laughs> 요 아이 어, 조금의 종자포트 분갈이해줘도 좋고요. 어, 빨간 포트를 좀 쫌쫌하게 분갈이해줘도 가능한 요 서인경 화분, 요 아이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려요. 계속해서 서인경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인기쟁이 서인경 화분, 요 아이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. 요 사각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 앞에 코사지가 없을 때도 만 원이었었는데 요 아이 코사지가 들어왔습니다. 사각이라서 요 아이 정리하기도 좋은 요 화분, 요 아이는 가로 세로 구 점 오, 높이 구 센티미터, 개당 만 원인데요. 요 아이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립니다. 요 예쁜 서인경 사각 화분, 요렇게 예쁜 꽃 코사지가 있고요. 요 아이 배수구도 좋고 물마름도 좋은 요 서인경 명품 화분, 와, 배수구 장난 아니죠? 요 아이, 어, 다섯, 여섯 개, 한 개에 만 원씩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. 계속해서 서인경 화분입니다. 요 아이도 인기쟁이 사이즈죠. 가성비도 너무 좋은 요 화분은, 어, 가로 세로 십일, 높이 십일, 개당 만 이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오 플러스 원 합니다. 다섯 개에 육만 원인데 한 개 더 드려서, 어, 오 플러스 원 육만 원이니까 요 아이 요렇게 예쁜 화분이 개당 만 원꼴입니다. 장난 아니죠? 요 예쁜 화분 앞에 꽃 코사지는 여러 스타일이 있습니다. 이런, 이런 꽃도 있고요. 이런 사각 코사지도 있습니다. 예쁜 요 서인경 화분, 요 아이도 색상은 여러 가지라서 랜덤으로 드릴 거고요. 요 아이도 굽다리도 너무 좋고 배수구도 완전 장난 아니죠. 물마름 통기성이 좋아서 많은 매니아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서인경 화분이고요. 사이즈도 정말 인기쟁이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아이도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. 다음은 서인경 화분입니다. 이 아이도 어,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, 높이 구 센티미터, 개당 만 이천 원인 거고요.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립니다. 그러면 이 아이도 개당 어, 만 원꼴밖에 안 합니다. 이 화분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디자인입니다. 이 아이 입구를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사각 입구보다 이렇게 만드는 입구가 훨씬 힘들어요. 공임도 많이 들어가고 손도 많이 들어가는 화분인데요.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입니다. 가격은 똑같죠. 이 아이도 예쁜 코사지 붙어 있고요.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 너무너무 짱짱한 이 화분, 어, 개당 만 이천 원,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.
계속해서 서인경 화분입니다. 이 아이 어, 지름이 십일, 높이 십 센티미터, 사이즈가 좀 커졌죠. 그래서 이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. 개당 만 오천 원인데 이 아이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. 이 아이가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지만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인데 옆구리가 통통해서 용적이 꽤 큽니다. 이 아이도 앞에 예쁜 꽃 코사지가 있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는 입구가 살짝 이렇게 됐고요. 옆구리가 통통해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는 느낌입니다. 이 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런 스타일이 있고요. 이 아이 잘 보면 이렇게 테두리에 이런 예쁜 멋을 냈습니다. 이렇게 입구에 이렇게, 어, 투톤 뭐라고 할까요? 여기, 어, 목 칼라를 반, 요즘 목폴라 있죠. 추우니까 목폴라를 살짝 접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요 화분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핑크톤 있고요. 연두톤 있고요. 카키톤 있고 이렇게 와인빛감 톤 있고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 아이도 낮게 구입 가능하지만 세트로 구매하시면 색감은 골고루 넣어드릴 겁니다. 다음은 사이즈가 좀 커졌습니다. 이 아이는 지름 십일 점 오, 높이 십, 개당 만 오천 원인 거고요. 이 아이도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. 이 아이도 디자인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 보세요. 앞에 이렇게, 어, 코사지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꽃도 있고 나뭇잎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, 어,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서인경 화분 통기성 물마름 좋고요. 배수구가 정말 바닥을 다 차지하는 듯한 굽다리도 짱짱하고 배수구도 너무 좋고요. 이 아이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가 만 오천 원이잖아요. 사이즈가 아까 만 이천 원짜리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가 만 이천 원짜리고 이 아이가 만 오천 원입니다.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요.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있어요. 이 아이가 개당 만 이천 원, 이 아이가 만 오천 원. 사이즈 좋죠. 위에서 이렇게 볼까요? 위에서 봐도 이 아이가 입구가 좀 더 크지 않나요? 이 아이는 만 이천 원, 이 아이가 만 오천 원짜리 화분입니다. 이 아이 개당 만 오천 원인 거고요. 이 아이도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플러스 원 하나 드립니다. 이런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완전 고급스러운 느낌 그 자체입니다. 사이즈 좋은 요 서인경 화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지름이 십이, 높이 십이, 개당 이만 원, 이 아이도 오 플러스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보면 장미, 장미꽃이 있으면서 꼭 목도리, 허리 벨트를 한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색상 너무 예쁘고요. 예쁜 장미꽃으로 해서 어, 허리 벨트를 한 듯한 이런 느낌입니다. 이 아이는 완전 핑크로 해서 완전 사랑스럽습니다. 배수구 좋고요. 이 아이 굽다리도 짱짱한 이 화분, 이 아이도 한 개에 이만 원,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어, 한 개 더 드립니다. 완전 예쁘죠? 허리 잘록 해갖고요. 요런 아가 공임이 힘들거든요. 하나하나 손이 가야 되는데 이렇게 예쁜 꽃 벨트를 해준 듯한 요 화분 개당 이만 원, 오 플러스 원입니다.
다음은 서인경 화분, 요 아이 멋있는 요 화분 가성비 진짜 좋은 화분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도 좋고요. 앞에 코사지도 너무 예쁜 요 아이 신상 화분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어, 가로 세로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가로 세로 십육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 개당 삼만 원인데요. 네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립니다. 요 명품 서인경 화분 이렇게 요런 사이즈를 어, 한 개 더 드리는 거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다른데 다 개당 삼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요 명품 요 예쁜 서인경 화분을 요 아이는 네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설날도 얼마 남지 않아서 사장님이 요 아이들 정말 선물처럼 드리는 겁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요 아이는 유약이 안 발렸는데, 그러니까 발리기는 발렸겠죠. 유광이 아닌 어, 유약이 바-, 발렸는데도 요 아이도 완전 고급스럽고 예쁩니다. 요 화분은 이렇게 이런데 어, 입구에다가 멋을 부렸습니다. 입구에다가 여기도 보면 입구가 이렇게 생겼죠. 입구에 멋을 부린 요 예쁜 화분, 요 아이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. 제 손을 넣으면 이렇습니다. 요 아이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예요. 십육 센티미터고요. 배수구도 엄청 좋죠. 이렇게 예쁜 꽃 코사지가 붙어있는 아가도 있고요. 이렇게 꽃나무가 되어 있는 아가도 있습니다. 요 아이도 꽃나무, 요 아이도 꽃 같죠. 이렇게 예쁜 요 화분 개당 삼만 원인 거고요. 사 플러스 원으로 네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선물 드리고요. 색상은 골고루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. 이번에는 서인경 화분 좀 커다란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 너무 좋아갖고요. 요 아이 정말 창, 창다육이나 멋있는 군생 분갈이 해놓으면 너무너무 멋있을 것 같은 요 화분, 요 아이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있고요. 굽다리도 너무 멋있습니다. 완전 멋있는 요 아이, 와, 장난 아니죠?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. 이렇게 생긴 요 화분 너무 멋있습니다. 굽다리도 완전 멋있죠? 배수구도 장난 아닌 요 화분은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지름 십오, 높이 십사, 개당 사만 원인 거고요. 요 화분은 어, 두 개를 구매하시면, 우리가 보통 화분은 두 개, 두 개씩 구입하잖아요. 두 개를 구입하시면 요 서인경 미니분 요 아이도 개당 오천 원씩 판매하는 아가인데요. 요 두 개를 선물로 드립니다. 완전 투 플러스 투네요. 요 아이 개당 사만 원인 화분입니다. 요 아이 앞에 이렇게 장미꽃이 있는 아가도 있습니다. 이렇게 와, 다채로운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쁘죠. 요 아이 안에 사이즈 볼까요? 제 주먹을 넣으면 이렇습니다. 요 아이 십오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 너무 좋은 요 화분 두 개를 구매하시면 서인경 미니분 두 개를 더 드리는 거고요. 요런 색상에 요런 코사지도 있습니다. 요렇게 예쁘죠. 요 아이는 꼭 코사지가 아닌 것 같은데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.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따뜻해 보이네요. 이렇게 굽다리 좋은 요 화분은 개당 사만 원인 거고요. 두 개를 구매하시면 선물 드립니다.
다음은 맷들 화분입니다. 요 왕꽃 코사지 맷들 화분, 요 아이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고요. 지난번에 파란 꽃은 몇 개 없어 갖고 파란 꽃은 어, 못 보여드리고, 요 아이 원래 어, 요 아이의 시그니처가 요 색감이라고 합니다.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왕꽃 코사지인 거고요. 입구가 자유분방하게 생겼습니다. 주름을 접은 듯한 요 맷들 화분, 요 왕꽃 코사지 화분은 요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. 개당 만 오천 원인데 두 개를 주문하시면 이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완전 장미꽃이 하나씩 떡 붙어 있어 갖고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요 예쁜 화분, 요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, 두 개 이만 팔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 사이즈는 가로가 대략 십 센티미터, 세로가 팔 센티미터, 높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요 화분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하시면 두 개를 구매하시면 이만 팔천 원이라겠지만 네 개를 구매하시면 요 아이, 어, 화분 선물을 드립니다. 네 개를 구매하시면 이만 팔천 원씩 하면서 요 아이 예쁜 요 화분까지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맷들 화분인데요. 요 아이는 신발 화분입니다. 요 신발 화분 너무 사랑스럽죠? 여기도 예쁜 장미꽃이 있습니다. 요 장미 신발 화분은 요 아이 개당 한 켤레에 만 오천 원입니다. 이렇게 한 짝이 만 오천 원이고 이렇게 두 짝을 하시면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이렇게 두 짝을 하면 이만 팔천 원인데 요 아이 앞에 꽃 색감이 이렇게 베이직한 톤이 있고 이렇게 블루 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어, 이렇게 한 개씩 사면 만 오천 원, 두 개 사면 이만 팔천 원이라고 했잖아요. 그런데 요 색감 두 개, 요 색감 두 개 이렇게 해서 신발 네 개, 그러니까 두 켤레를 주문하시면 한 켤레에 이만 팔천 원씩 하면서 여기도 요 시-, 요 꽃 화분을 선물로 드립니다. 요 아이는 여주분이에요. 여주 미니분 요 아이 선물까지 드리는 거고요. 아니면 요 아이 이렇게, 어, 왕꽃 화분 두 개, 요 신발 화분 한 쌍 이렇게 구매하셔도 여기 예쁜 꽃 화분을 선물로 드립니다. 너무 예쁘겠죠? 이 아이 지난번에 저도 데려다가 아직 분갈이를 못했는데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여기도 장미 꽃송이가 이렇게 막 붙어있는 이런 스타일 있고요. 이런 스타일 있습니다. 다음은 흙 부자재 소개시켜 드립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전화해서 사장님한테 흙 부자재 요구를 하셨다고 하시는데요. 이 아이는 펄라이트입니다. 우리가 배양토 만들 때 쓰는 요 펄라이트, 이 아이는 지금 이 리터 사이즈 좋습니다. 이 리터에 이 아이는 삼천 원 하는 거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훈탄입니다. 요 훈탄도 식물의 건강한 뿌리 성장을 위한 거고요. 백 퍼센트 국산 왕겨를 고온에서 탄화시킨 친환경 훈탄이라고 하는 거고요. 요 아이 이 리터에 요 아이도 삼천 원입니다.
다음은 천연 화산석 소개시켜 드립니다. 요 화산석은 요 적색과 흑색 두 가지 색상인데요. 요 아이 한 봉지에 각각 오천 원씩입니다. 이 리터에 오천 원인데요. 요 아이들 중립과 대립 있는데요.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정도 사이즈가 중립입니다. 요 정도 사이즈가 중립인데 요 아이는 제가 볼 때 어, 마사의 한 중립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마사의 중립 정도 되는 요 화산석 중립, 요 아이 이 리터에 오천 원인 거고요. 흑색도 오천 원, 적색도 오천 원인 거고요. 다음에 화산석 대립입니다. 대립은 제가 블랙으로 열어놨는데요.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 할 때, 어, 사용하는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요 아이 블랙으로 되어 있는 요 아이 화산석 대립, 요 아이도 이 리터에 오천 원, 요 블랙, 블랙이 있고 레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각각, 어, 적색, 어, 중립 오천 원, 대립 오천 원, 요 흑색 중립 오천 원, 대립 오천 원입니다. 다음은 산야초입니다. 요 산야초 지금 십 리터짜리인데요. 요 아이는, 어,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. 이 리터, 이 리터는 한 봉지에 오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좀 큰 사이즈 십 리터인데요. 십 리터는 이만 원입니다. 지금 이 리터를 어, 꺼낼 수가 없어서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이 리터는 오천 원, 요 아이 십 리터는 이만 원인데요. 요 자연의 산야초라고 해서요. 요 아이는 완전 프리미엄 산야, 산야초로 알고 있습니다. 천연 원재료인 적옥토, 녹소토, 난석, 제올라이트, 마사토를 엄선해서 균형 있게 배합한 고급 산야초입니다. 다음은 뽕뽕이입니다. 요 아이 에어브로우라고 하죠. 요 아이 소프트하고요. 바람 잘 불어지는 요 뽕뽕이는 개당 오천 원입니다. 요 아이도 원래 가격이 오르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 요 스피드 다육에서 기존 가격 오천 원으로 드립니다. 요 아이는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빨강, 보라, 검은색 이렇게 있는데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